오늘 밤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아모스 9장 13절에서 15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9장 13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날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빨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같이 봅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의 땅에 심으리리.
본문은 신약시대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특징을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왕국이 비옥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된 생활에서 돌아와서 안전을 찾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이스라엘의 재건이란 제목으로 이스라엘에 무엇이 재건되는지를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모스는 심판의 선지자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9장 10절까지는 심판에 대해서 계속 예언을 했지요. 그리고 아모스 선지자가 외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돼 가기도 하고 징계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뭘 말씀하는고 하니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이 되는데 재건이 뭐예요? 다시 이렇게 세우는 것을 재건이라 그러죠. 지난주에 우리 11절에서 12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너진 천막을 일으켜 세울 것을 말씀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다. 여러분, 예수님 영접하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삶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국가의 틈, 사탄의 틈, 세속의 틈을 주님이 막아주세요. 인간의 힘으로는 사탄 마귀 못 이겨요. 예수 이름으로 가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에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죄악을 이기는 승리자의 삶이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리고 허물어진 것을 이렇게 세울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복은 이전의 상태로 회복만이 아니고 더 새로운 상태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어요. 호세아 9장 11절에서 15절까지 5절에 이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분량은 5절밖에 안 되지만은 그러나 비중에 있어서는 아주 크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 그럼 이스라엘에 무엇이 회복이 되느냐? 첫째는 이스라엘의 신앙이 재건될 것을 말씀했어요.
13절 말씀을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곡식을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회복될 것을 말씀하는데, 이 13절에서는 영적인 회복과 삶의 회복이 되어지는 것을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풍년을 주시니까 곡식이 어찌나 잘 되었는지 베고 또 베어도 벨 것이 있어가지고 아직 다 베기도 전에 씨 뿌리는 자가 밭을 가는 자가 뒤를 따라올 만큼 그렇게 이스라엘의 영적인 풍년과 육의 풍년을 말씀해요. 여러분, 사람이 사는 데는 영적인 풍년이 와야 됩니다. 영적인 풍년이 와야 영적인 부자가 되고 믿음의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육의 풍년도 와야 돼요. 먹을 것이 없으면 사람들이 굶주리잖아요. 지금도 아프리카에 굶주려 메말라 죽어가는 아이들이 많죠. 북한에도 굶주려서 죽기도 하잖아요. 사람이 사는데 육신에는 육신의 양식이 있어야 되고 영이 사는 데는 영의 양식이 있어야 되는데 먼저 영적인 회복이 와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부자가 물질의 부자보다 몇십 배 더 좋지요. 누가복음 12장에 어리석은 부자는 땅에만 쌓아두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어리석은 것아, 오늘 밤에 네 영혼 불러가면 네 준비한 거 누구 것 되겠느냐? 땅에 많이 쌓아놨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믿음이 없으니까 영적으로 가난뱅이, 육적인 부자 되니까 어리석다고 말씀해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부자에다가 물질의 부자였고요. 욥이 믿음의 큰 부자였고 육의 부자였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풍성하고 아름다웠던 겁니다. 그래서 서현교회 모든 성도는 영적으로 먼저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부자가 되고 물질의 부자가 되어야 그 물질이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전혀 없는데 물질이 풍성하면 그것 가지고 죄 많이 짓죠. 누가복음 16장의 부자가 왜 지옥 갔습니까? 맨날 먹고 마시고 띵까띵까 놀기만 했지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고 하나님 없이 믿음 없이 살다가 죄만 짓다가 죽으니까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부흥이 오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많은 영적 이스라엘이 주께로 돌아와 구원 얻게 되고 영적으로 부유해지는 그 진리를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미국의 교회들을 보면 50년 성장하다가 50년 침체를 몇 번 반복했어요. 우리 한국교회는 눈부신 발전이 1960년, 70년대에 2000년까지 크게 붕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2000년이 넘어서면서 한국교회는 하향선을 걷잖아요. 내리막길입니다.
한국교회 성도를 1200만으로 봤지만 이제 1200만이 아니고 한 900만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다시 한번 한국교회 부흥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한국교회가 코로나 가운데 많이 하향선이 갔는데 이것이 더 급하게 내려가느냐 천천히 내려가느냐, 성령이 놀랍게 역사한다면 한국교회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오지만은 그렇지 아니하면 지금 코로나 가운데 1만 교회가 없어졌는데 아직도 몇백 교회가 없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국교회의 쇠퇴를 보면서 울어야 됩니다. 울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부흥이 오지. 그렇지 아니하면 한국교회가 세계를 이끌어 나갈 수가 없어요. 한국교회가 살면은요, 한국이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영적인 제사장 나라가 되고 육적으로도 깨어있고 부강한 나라로 성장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잘 사는 나라 치고 10번째 아닙니까? 세계적으로. 그러나 한국교회가 지금 쇠퇴되면 경제적으로도 쇠퇴될 수가 있고 영적으로 쇠퇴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박국 3장 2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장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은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달라고, 교회의 부흥을 달라고, 이 소년 내에 부흥을 달라고 간절하게 뜨겁게 기도하는 말씀이 나오지요. 우리 서현교회가 이 말씀에 깨어서 정말 깨어 기도함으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해야 내 신앙이 부흥하고 내 삶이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면 내 영이 메마르고 내 영이 병들면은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 들을 수가 없잖아요. 두 번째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재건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재건된다, 회복된다. 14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서 남의 나라에 끌려갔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상 섬기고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니까 죄악 때문에 포로돼 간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재건시켜 주실 때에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것뿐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영적인 회복이 오고 삶의 회복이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날 또 우리가 중요한 것은 교회를 다니지만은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얼마나 하나님과 뭘 가까이 하느냐가 참 중요해요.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하나님과 멀리 하나님을 섬긴다고 멀찍이 따라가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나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불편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제약의 담이 생기면 은혜도 못 받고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세상 사람보다 별로 나을 것이 어디 있겠어요? 울산의 어느 권사님이 솔직하게 저한테 고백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담임 목사님과의 관계가 좀 불편해가지고 요새는 은혜를 못 받아요. 과거에 여전도 연합회를 위해서도 봉사 많이 했고 울산을 위해서도 일을 많이 했던, 교회를 위해서 일을 많이 했던 권사님인데 지금은 교회를 가면은 찬송하면 입만 뻐끔뻐끔하고 기도를 고개를 숙여도 기도가 안 되고 교회 와서 은혜를 못 받고 그냥 앉아있다가 간대요. 그 소리를 듣고 권사님 영이 메마르고 죽어가는데 기도하면 안 되나? 본교회가 거리가 멀거든 가까운 교회 가서도 새벽 기도하고 내 영이 살아야 된다고. 근데 목사님, 기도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는? 이게 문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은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은혜 못 받으면 내 영이 메말라 있고 병들어 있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무슨 관계에 막힌 것이 있는데 그걸 꺼내야지, 털어야지, 뚫어야지. 그렇지 못하면 여러분, 기도가 안 되고 은혜가 안 오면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문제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이단하고 싸우다가 은혜를 다 떨어졌어요. 사랑이 메말라 버렸어요. 예수님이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이 뭐냐? 첫사랑을 회복해라. 그렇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긴다. 근데 에베소 교회가 그 말씀 듣고 첫사랑을 회복했느냐? 회복 못했어요. 촛대를 옮겨버렸어요. 에베소에 가면 실감이 납니다. 옛날에 큰 도서관도 있었고 목욕탕도 있었고 예당이 있었는데 예당이 무너져가지고 뒤 벽만 좀 남았고 지붕도 없고 관광객들이 와서 기도하고 가지 거기는 주일날 예배를 안 드려요. 그 동네는, 에베소 살던 그 동네는 사람만 안 살고 관광객들만 왔다가 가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첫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과거에 내가 은혜를 받았고 과거의 첫사랑으로 뜨거웠던 심령들이 메말라가지고 냉랭한 가슴 가지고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데 찬송을 해도 막 호소 있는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고 간절하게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도 간절하지 않고 믿음이 없는 기도를 할 수도 있고, 교회 와서 예배의 말씀을 듣는데 아무 부딪히는 것도 없이 돌아갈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은 은혜 받았다 그러는데 자신은 은혜가 안 와. 그러면 이게 문제라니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환경이 회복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 섬기고 범죄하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니까 바빌론에 포로되어 갔어요. 70년이 지나면서 을래 강변에서 그들이 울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니까 하나님이 돌려보내주셨잖아요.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말씀에 굳게 서느냐, 얼마나 주님과 동행하는가, 얼마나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신앙생활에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 돌아오니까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시고 이스라엘 아버지가 되시고 그들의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죄를 짓고 회개가 없으면 하나님이 기도해도 그 기도 소리 안 들어져요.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예배 하나님께서 무조건 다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가 담이 쌓여 있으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안 받아요. 우리는 교회 와서 뭐 예배만 드리면 다 받으시는 줄 알지만은 가인의 제사 하나님 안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사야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1장 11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과 관계가 불편한데 소를 잡아서 제사 드리고 양을 잡아 제사 드려도 하나님 그 제사 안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이 안식일을 지키고 월삭을 지킨데, 월삭이 뭐예요? 매월 첫째 날 월삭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들이 안식일 제사를 드리고, 그들이 모여가지고 모집해서 모였지만, 성회로 모였지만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무조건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고, 기도도 하나님과 관계가 불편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안 들으십니다.
이사야 1장 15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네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이 손으로 죄를 많이 짓고 회개 없이 손을 들고 아무리 기도해도, 많이 기도해도 하나님 그 기도 안 들으신다. 먼저 중요한 것은 회개할 것 회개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가정에서 부부가 서로 막 미워하고 막 싸우는 가운데 있으면요, 남편 말 아내가 잘 안 들어주고 아내 말을 남편이 잘 안 들어줘요. 관계가 회복되면은 아내가 해달라는 게 해주고 남편이 해달라는 게 해주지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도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관계, 인간관계도 중요한데 관계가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재건되는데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가 재건되는, 회복되는 것을 말씀을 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삶의 법칙이 재건되는 겁니다. 삶의 법칙. 자, 15절 말씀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교회 지켜주시고 가나안 땅에 심어놨는데 그들이 범죄하니까 뽑혀가지고 남의 나라에 갔는데 하나님이 이제 다시 이스라엘 땅에 심겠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서민 이스라엘, 서민이라고 무조건 봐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잘못할 때는 매를 때려요. 징계하셨어요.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삶의 법칙은 인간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인본주의에서 신본주의로 돌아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인본주의 인간 중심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지 않아요. 다시는 우상 섬기지 말고 유일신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왜 인간 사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환경이 어려워졌습니까? 창세기 3장 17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담에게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네 아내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아내의 말을 듣다가 아담은 실패했어요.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마귀 말을, 뱀의 말을 더 듣다가 범죄하고 에덴에서 추방이 되면서 땅이 저주를 받잖아요. 가시와 엉겅퀴를 내잖아요. 힘들게 고생하면서 땀을 흘려 먹고 사는 그런 비극이 왜 왔느냐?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면서 불순종하고 죄를 지으면서 어려움이 오고 말았습니다. 태고부터 인간의 범죄가 삶의 법칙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앙이 신앙의 수립이 되어지면, 삶의 법칙이 회복되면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아모스는 내가 준 땅에서 다시는 뽑히지 아니하리라. 이제 하나님께서 심으시고 다시 뽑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절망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 이 말씀을 위해서 위로 주신 줄 믿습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들으면은 희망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고 힘이 솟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요. 영적으로 말씀에 순종하면 영적인 풍성함과 삶의 풍성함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원칙을 지키고 정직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아버지와 아들이 마을의 외딴 저수지에 가서 낚시를 했는데 오래 앉아 있어도 고기가 물리지 않아요. 이제 돌아갈 시간이 돼서 돌아가려고 정리를 하는데 아들 낚시에 고기가 큰 것 하나 걸렸어요. 그래서 끌어내 보니까 배가 불룩합니다. 왜 불룩합니까? 알이 배가지고 배가 불룩한 거예요. 아들이 좋아가지고 막 큰 고기 잡았다고 좋아 그러는데 아버지가 보려 했더니만은 건져 올린 고기가 크긴 하지만은 어종보호법에 산란 어종은 고기를 잡아가면 안 돼요. 띄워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고기를 띄워주고 집에 가자 그랬더니 아들이, 아버지 아무도 안 보는데 오늘만에 큰 고기 잡았는데 갖고 갑시다. 사람이 보지 않아도 네 신앙, 네 양심이 그래서 되느냐. 이게 나라가 정해놓은 법을 우리가 지켜야지, 정직해야지. 사람만 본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가서 집 가서 구워 먹으면 그게 되겠느냐고. 그래서 그 고기를 띄워주고 돌아왔어요. 세월이 흘른 다음에 그 아들이 사업가가 돼가지고 크게 성공을 했는데 언론 매체와 인터뷰하는 가운데 그 아들의 성공 비결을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내가 어릴 때에 아버지를 통해서 정직을 배웠기에 오늘 이렇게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낚시할 때의 고기 얘기를 하면서 아버지로부터 정직을 배웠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사업에 성공을 했다고. 그때 아버지도 오랜만에 큰 고기 잡았으니까 알도 뱄으니까 가져가서 구워 먹자. 그거 왔으면 아이에게 정직을 어떻게 가르쳤겠어요? 신앙인들이 말씀 지키기가 힘들어도 주님의 계명을 지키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원칙대로, 신본주의가 뭡니까? 말씀대로 사는 것이 신본주의고 인간의 방법대로 사는 것이 인간 중심이고 인본주의예요.
오늘 우리 주보에 헌법적 규칙을 실어놨는데 교인의 의무를 왜 실었습니까? 교인의 의무를 그래 실어놔도 성도들이 법을 모르니까 뭐가 성도의 의무인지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문제예요. 주보 있으면 한번 찾아보세요. 거기에 설교란에 보면 교인은 교회의 정한 예배와 기도회와 모든 교회 집회에 출석해야 된다. 이것이 교인의 의무 첫째예요. 근데 요 사이 보세요. 말세가 되니까 미안합니다만은 장로님들 저녁 예배 다 참석합니까? 어느 교회든지. 정말 교회의 모범적인 교회는요, 장로님들 다 나오죠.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이 저녁 예배 다 나오느냐 그 말이요. 낮 예배만 드리면 주일 성수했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주일 온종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공식적인 예배가, 주일 저녁 예배가 공식적인 예배인데 교회의 정한 예배와 기도회와 모든 교회 집회에 출석해야 된다. 두 번째가 교회는 노력과 협력과 거룩한 교제로 교회 발전에 전력하며 사랑과 선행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거룩한 교제가, 교회가 하는 체육대회는 거룩한 교제입니다. 친목입니다. 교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교인은 교회의 경비와 사업비에 대하여 성심 협조하며 자선과 전도사업과 모든 선한 일에 노력과 금전을 아끼지 않아야 된다. 선한 일에 금전을 아끼지 말고 베풀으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성경 도리를 힘써 배우며 전하고 성경 말씀대로 실행하기를 힘쓰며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우리 생활에서 나타내야 된다. 여러분, 정말 성경의 도리를 잘 배워서 전하고 실행하고 우리 생활 속에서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교회의 직원으로 성의를 범하거나 미신 행위나 음주, 술을 마시거나 흡연, 담배를 태우거나 구타하는 등의 행동이나 고의로 교회의 의무금을 드리지 않는 자는 직임을 면함이 당연하고, 직분자의 의무금이 뭐예요? 11조는 성도의 의무금이에요. 11조 안 하는 사람이 교회에 중직되면 안 돼요. 자격 없어요. 만약에 중직 안 하면 그건 직분 박탈해야 돼요. 이거 실어놨잖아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의무를 제대로 안 하면서 권리를 주장한다면 상당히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인은 진리를 보수하고 교회의 법규를 잘 지키며 교회 헌법에 의지하여 치리함을 순히 복종해야 된다. 교회 직분자는 서약할 때에 이 문구가 들어가 있어요. 치리에 복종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교인의 의무를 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고 교회 법규를 잘 지켜야 되지. 교회 중직들이 교회 법을 어기고 모범이 못되고 성도들에게 만약에 낙심케 한다면 뭔가 잘못됐잖아요.
오늘 여기 마지막은 삶의 법칙이 재건될 것을 말씀했는데 결론을 짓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재건을 상고했는데 신앙이 재건되어야 되는데 영적인 신앙 회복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만 회복되면요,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은혜 받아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삶의 법칙이 재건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대로 살고 교회 법을 잘 따라서 법을 지킬 때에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든든히 서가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는 육의 삶이 좋아지면서 사람들이 더 하나님을 밖에 기도도 안 하고요, 예배도 게을리하고요. 60년대 70년대는 교회 모여가 예배를 쫙 드리고 주일학교가 막 살아있으니까 교회들이 성장했는데 이제 주일 학생들도 거의 없잖아요. 줄어들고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부흥을 달라고 기도하되 내 신앙에 부흥을 주시고 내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내 삶의 법칙을 잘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